굿데이 지드래곤, 아이유 만났다. 배울 점 많은 아티스트. 가수 지드래곤이 MBC 음악 예능 굿데이, 굿가이를 통해 아이유와 만났다. 4일 제작진에 따르면 오는 6일 오후 9시 10분 방송되는 굿데이 7회에서는 지드래곤이 단체곡 녹음을 앞두고 아이유와 음악적 대화를 나누는 장면이 공개된다. 이날 방송에서 지드래곤은 아이유는 아티스트로서 배울 점이 많은 동료라며 나이는 저보다 어리지만 선배들의 노래를 표현하는 데 재능이 뛰어난 아티스트여서 단체곡 작업에 대한 아이디어를 물어보고 싶었다고 전한다. 앞서 지드래곤은 지난 27일 아이유의 공식 유튜브 채널 내 코너인 아이유의 팔레트에 출연해 선후배 간 케미를 선보인 바 있다. 아이유는 그간 너의 의미, 가을 아침 등 선배들의 명곡을 자신만의 색으로 재해석해온 꽃갈피 시리즈로 리메이크 분야에서 주목받아왔다. 한편 MBC 굿데이는 지드래곤이 다양한 분야의 인물들과 협업하며 올해의 노래를 완성해가는 음악 프로젝트로 매주 일요일 밤 방송된다.